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레순으로 도착했습니다. 숙소같이 생긴 거 있으면 들어가면서 가격 좀 여쭤보려고요. Selamun aleyküm. Thank you. 자, 이 호텔로 제발 안 꽉 차 있기를. Merhaba. Pool이란다, 풀. <laughs> 아, 예약을 안 하고 다니니까 이 정도는 고생해야지. 숙소를 한 번에 얻을 줄 알았어? 예약을 안 했으면 이렇게 고생을 하고 다녀야지. 사서 고생한다라고 하죠. 아, 이 친구가 지금 숙소 위치 알려준답니다. 제가 잘못 찾았다고.
Merhaba.
Merhaba. 그래가지고 알려주러 저랑 같이 동행해주는 길입니다. 예약 안 했으니까 고생해야죠. 아, 여러분 정말 대박입니다. 호텔을 알려주려고 하던 친구가 생각이 바뀌어가지고 그냥 자기 집에서 자기 빈방이 많으니까 거기서 자라고 여기 이렇게 방을 저한테 소개를 해주었습니다. 와, 대박입니다. 여기 지금 침대 이불 다 있고 이 정도면 너무 훌륭하고요. 이 친구인데요. 아제르바이잔에 살고 있고요. 나이는 20살, 20입니다. 와, 근데 Teşekkür ederim. 아, 정말 대박입니다, 여러분. 저 그냥 숙소도 못 찾는 줄 알았는데 항상 이렇게 해결이 돼버립니다, 제가. 아, Allah Allah.
Baktım kağıt yazıyor. Yolun kenarına çıkıp Görele diyecekmiş. Ben Kuşköy'üne gideceğim dedi.
자, 교렐레로 이동하려고 하는 중이었는데요. 여기 앞에 커피숍에서 이 글을 적고 있는 도중에 이 앞에 계신 사장님께서 태워주신답니다. 그러니까 이거 히치하이킹을 시도도 하기 전에 또 성공했습니다. 다 적었습니다, 여러분. 이제 한번 가볼게요. 저의 목적지는 마비교울이라는 곳입니다. 마비교울. 한번 가보겠습니다.
Taksiyle geçsen de.
최악의 상황을 생각을 해서 항상 비상식량을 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소세지, 가방에 라면도 들어있고요. 또 과자, 뭐 이 정도면 한 산속에서 이틀은 버틸 수 있습니다. 내가 가는 길이 이 길이 맞는지 알 수 없지만, 알 수 없지만. 아, 여러분, 뭐 히치하이킹을 시도도 안 했는데 그냥 길 걸어가고만 있었는데도 태워주셨습니다. 그냥 아, 새끼들은. 자, 현재 이 친구는 사브레라는 친구고 25살 친구입니다. 가는 길이 같아가지고 이렇게 태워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Abi. Abi jandarma ceza yazar. Otopark var, jandarma ceza yazar. Yukarıda otopark var hemen.
<laughs> 여러분, 미쳤습니다. 미쳤어요. 에메랄드 색깔입니다. 에메랄드 색깔. 여기 다음에 이제 좀 더 굉장한 곳으로 갈 건데요. 이것은 지금 시작의 일부입니다. 이 계곡의 약 10%밖에 안 됩니다. 좀 이따가 90% 보여드릴게요. 아, 이 친구가 정말 데려다 줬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Merhaba. 뭐 대한민국에 있는 그런 관광지는 비교가 할 수가 없습니다. 비교할 수가 없어. 와, amazing, amazing. 여러분, 이게 눈에 다 안 들어오실 겁니다. 저는 진짜 너무 좋은데 이게 카메라에 다 잡히겠습니까? 여러분, 너무 미쳤어요. Çok güzel. Bread 빵까지 주셨습니다. 여기 thank you.
Afiyet olsun.
아, you go to Sivas.
Yes.
오케이. Thank you.
Yes.
오케이.
튀르키예 제2의 파묵칼레에 왔습니다. 여기는 파묵칼레가 아닙니다, 여러분. 근데 석회물질로 되어 있는 천연 소다 물이 흘러나오는 곳입니다, 여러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바닥이 엄청난 마찰을 지금 딱 해주고 있어가지고 미끄럽지가 않습니다. <laughs> 좀 더 보여드릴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여기까지 왔는데 또 그냥 갈 수 없지 않습니까? 제가 또. <laughs> 아, 여러분 너무 좋습니다. 자, 최고네요. 여러분 파묵칼레까지 왜 가십니까? 이 좋은 데를 놔두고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아따, 살판 났다, 살판 났어. 무릉도원이 따로 없구나. 무릉도원이 따로 없어. 최고입니다. 여기는 꼭 와야 됩니다. 여행객도 별로 없는 숨겨진 터키의 보석. 제가 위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니요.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Güney Kore.
Naruto. Güney Kore.
Evet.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My name is Kadir.
Kadir.
Yeah.
My name is Bob.
Ba.
Evet.
Nice to meet you, Ba.
<laughs> So cute.
Yeah, my son. Name is Kayra.
Kaira.
Yeah.
Very cutie girl. <laughs>
Not girl, it's boy.
Oh boy.
Yeah? <laughs> Other people think you're about this boy.
Oh, cool. Oh, very long hair.
<laughs> Yeah.
<laughs> Oh, very cutie.
Yeah.
<laughs> 여기는 튀르키예 현지인들만 오는 곳입니다. 관광객이 없습니다. 여기는 오로지 튀르키예 현지인들. 왜냐? 알려지지 않았으니까. 숨겨진 곳이니까. 산속 깊은 곳에 있으니까. 아무나 올 수가 없는 곳이니까. 저는 항상 그렇습니다. 이 솔트맨 제 법칙 984조, 절대 패키지 여행으로 가는 유명한 여행지는 가지 않는다. 나는 숨겨진 여행지만 간다. 숨겨진 보석들을 계속 찾아 보여주는 여행 유튜버가 되겠습니다. 그 노래가 생각나네요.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 라라라.